안녕하세요. 해그린티비입니다. 이 아이는 소프로티스 세루노아입니다. 이게 세루노아에도 여러 종류가 있던데요. 그냥 그렇게만 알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어, 화경이 삼 센티미터 음, 미니 호적 같은, 네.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보이기, 사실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제가 크게는 안 찍었는데요. 조금 해보면요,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렇게 예쁩니다. 음, 네 송이가 폈는데요. 이 세루노아 아이들이 아주 작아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크기까지가 힘든데, 또 전에도 한 되게 좋은 거 진짜 <laughs> 이십만 원 판매해버리고, 요거 이제 남, 요것도 시집을 보냅니다. 네네네. 네, 이 아이 보시면, 예, 이렇게 벌브는 많아도 지금 확대해서 봐도 조그만하죠, 여러분. 이 아이가 이렇게 크려고 하면 그래도 세월이 제법 걸려요. 네네네. 그래서 이 아이들은 보면 지금 꽃을 피우고요. 네. 부작에도 참 잘 어울려요. 그래서 물은 촉촉한 듯 이렇게, 예, 또 마른 듯 하게 키우시면 돼요. 근데 강은 중강 정도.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이 막 자꾸 다 광, 강강일 것 같은데 강강을 주면 이 아이들이 잘못돼요. 예. 그래서 오늘 또 뭐 그 강강 직접 이렇게 비워주는 관, 강광, 관광이 아니고 그 실험도 이렇게 한 분이 정말 실험 정신으로 올리셨던데요. 이게 너무 관광은 아니고요. 네. 그래서 요런 아이가 있었다. 그러니까 요새는 소프로티스 세루노아 그러니까 카틀리아 쪽으로도 분류가 많이 돼요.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 네 송이가, 예, 세 송이가 폈고 한 송이가. 처음에 이 아이가 노, 노, 노란 듯 한 거예요, 여러분. 꽃 같은 게 잘못 피우면 노래지잖아요. 그래서 손으로 탁 떼려는데 안 떼지는 거예요. 안 떼지는 것은 뭔가 이유가 있다 해서 두었어요. 그랬더니 칼라가 <laughs> 요래요래 감홍색인 거예요. 주황색인 듯. 네, 그래서 어, 벌브는 요만해요. 아, 한 앙팡 정도 크니까. 예, 아니면은 이렇게 작아요. 젠킨시 정도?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꽃을 피웠다라는 걸 한번, 네, 올려봅니다. 이상 해그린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